고관절, 발 앞쪽 간격이 뒤꿈치보다 넓게 벌려놓고 다리 간격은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놓은 상태에서 손은 엄지손가락이 앞으로 보이도록 고관절 부위에 얹어놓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골반을 보내며 크게 돌립니다. 뒤로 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왼쪽으로 골반을 보냈다가 앞쪽으로 미듯 정면 돌아옵니다. 둘, 마시며 오른쪽으로 큰 원을 그리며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갔다가 정면 돌아옵니다. 셋, 마시며 오른쪽으로 큰 원을 그리며 무릎이 굽혀지지 않도록 확인하고 내쉬며 왼쪽으로 크게 돌아옵니다. 넷, 마시며 오른쪽으로 골반을 보내고 상체가 앞으로 살짝 숙여집니다. 내쉬며 왼쪽으로 갔다가 앞쪽으로 밀고 다섯, 마시며 오른쪽으로 큰 원을 그려봅니다. 어깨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주고 내쉬며 왼쪽으로 앞으로 밀어주듯 골반을 크게 돌려봅니다. 마지막, 마시며 오른쪽으로 보내고 다리를 쭉 뻗어내면서 고관절로 큰 원을 그린다 생각하고 내쉬며 왼쪽으로 보냈다가 정면까지 돌아옵니다. 이번엔 반대쪽으로 갑니다. 마시고 왼쪽으로 골반을 보내고 상체 가볍게 숙여지며 뒤로 갔다가 내쉬며 오른쪽으로 골반을 보내고 앞으로 미듯 정면까지 왔다가 바로 마시며 왼쪽으로 두 무릎 굽혀지지 않습니다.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골반을 크게 돌리고 정면까지 돌아오고 셋, 마시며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앞쪽으로 골반을 밀어봅니다. 넷, 마시고 천천히 왼쪽으로 골반을 크게 돌려주며 내쉬며 오른쪽에서 고관절의 움직임을 느껴보고 정면까지 돌아오고
넷, 마시고 천천히 왼쪽으로 골반을 보내고 큰 원을 그리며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골반을 보내고 정면까지 돌아옵니다. 다섯, 마시며 골반을 왼쪽으로 보내어 큰 원을 골반으로 그린다 생각하면서 내쉬며 오른쪽으로 갔다가 골반을 앞쪽으로 밀어봅니다. 마지막, 마시며 왼쪽으로 뒤로 큰 원을 그리고 내쉬며 골반을 크게 돌려 오른쪽으로 갔다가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두 무릎을 살짝 접었다가 두 다리 중앙 한 다리씩 툴툴 털어줍니다.